오늘 준비한 케이스는 상악 전치부 발치와 동시에 임플란트 식립 후 GBR을 시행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만 19세 남자 환자가 되겠고요. 사용한 골이식재는 ICB라는 상품명의 동종골이 되겠고 오스템의 AOS 이종골 두 가지의 골이식재를 사용을 했습니다. membrane으로는 오스가이드 membrane을 사용을 했고요. 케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타다 넘어져서 전치부에 intrusion된 21번이 관찰이 되고요. 11번과 22번은 crown의 fracture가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초진 당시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21번은 발치를 결정을 하였고요. 인접한 치아, crown fracture를 보이는 치아는 크라운 수복을 하기로 했습니다. CT상에서 보시면 저렇게 intrusion이 심하게 일어나면서 labial plate가 분쇄골절이 된 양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21번의 palatal 쪽에 정중 과잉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intrusion된 21번과 정중 과잉치를 발치를 하고 palatal 쪽으로 임플란트를 동시 식립하면서 GBR을 시행하기로 계획을 하였습니다. 수술 사진이 되겠습니다. Flap을 먼저 크게 열었습니다. Intrusion된 21번을 발치를 하고 다시 palatal flap을 열어서 palatal 쪽에 있는 정중 과잉치를 발치를 했습니다. 우리가 사운드한 발치창이라고 한다면 그냥 소켓 안에 ideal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면 되겠지만 저렇게 외상으로 인해서 labial plate가 골절이 심하게 일어난 경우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흡수가 많이 되겠죠. 따라서 식립된 임플란트 주변 쪽으로는 신생골을 만들기 위해서 동종골을 사용을 하고 그 바깥쪽에 labial bone의 흡수를 최소화하면서 흡수된 이후에 ideal한 labial bone의 contour를 유지를 해주기 위해서는 볼륨 유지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흡수가 되지 않는 오스템의 AOS라는 이종골 이식재를 사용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사운드한 발치창에 임플란트 식립하는 것과 같이 palatal 쪽으로 임플란트를 붙여 식립을 했고요. 발치창의 내벽과 임플란트 사이의 갭을 2mm보다 크게 만들었습니다. 발치창의 안쪽에는 동종골, ICB라는 동종골을 채워넣었죠. 만약에 사운드한 발치창이라고 한다면 저 안에 이종골 이식재를 넣으셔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환자는 외상으로 인해서 labial plate에 심한 흡수를 보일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임플란트 주변에 ideal한 그리고 vitality가 있는 신생골을 좀 빨리 만들어주고자 동종골을 발치창의 안쪽에 사용을 했고요. 그 바깥쪽으로는 볼륨을 유지할 수 있는 bovine base의 이종골 이식재인 오스템의 AOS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 골이식재를 커버해주기 위해서 흡수성 콜라겐 membrane인 오스가이드를 사용을 했고요. 고정력이 잘 나와서 submerge 시키지 않고 healing abutment를 체결을 하고 healing abutment 주변으로 primary closure를 시행을 했습니다. Flap을 coronal로 많이 당기지 않았기 때문에 mucogingival junction이나 이런 것도 그대로 보존을 할 수가 있었고요. 술후 파노라마, 12주 후에 힐링 양상이 되겠습니다. 외상을 받았던 인접한 자연치아는 크라운을 만들기 위해서 preparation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술후 14주 정도 경과 후에 임플란트의 최종 보철물을 연결을 했습니다. 2012년에 시행했던 케이스인데요. 보철과에서 크라운의 길이가 좀 짧아 보이고 gingiva의 라인이 좀 잘 맞지 않는다는 것을 이유로 gingivectomy를 의뢰를 했고요. Gingivectomy를 하면서 어차피 마취를 하는 김에 flap을 좀 열어서 AOS, 그 당시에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서 biopsy를 시행을 했습니다. 최종 보철물 delivery한 이후에 파노라마가 되겠고요. PA가 되겠습니다. Marginal bone level 다 우수한 양상을 보실 수 있고요. Gingivectomy를 하는 과정 중에 flap을 살짝 열어서 발치창의 바깥쪽에 AOS 부위를 trephine bur를 이용해서 좀 채취를 해봤습니다. 빌라누에바 염색이라는 비타레 방식의 염색을 시행을 했고요. AOS 골이식재가 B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잘 유지되고 있고요. 골이식재를 감싸는 형태로 신생골이 형성이 잘 되어 있는 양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기공구조가 우수한 AOS를 둘러싸는 형태의 신생골이 잘 형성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제가 이 케이스를 준비한 이유는 얼마나 볼륨 유지에 AOS가 우수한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10년 follow-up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ingivectomy를 시행하고 난 다음에 일주 정도 이후에 경과 사진이 되겠고요. 10년 follow-up 기간 동안 gingiva recession 보이지 않고 21번 contouring augmentation을 시행했던 부위에 어떤 볼륨의 change나 이런 거 없이 안정적으로 잘 유지되고 있는 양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0년 이후에 파노라마가 되겠고요. PA가 되겠습니다. 골반은 굉장히 우수한 양상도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요약을 하자면 이 케이스에 있어서는 외상을 받음으로 인해서 labial plate의 분쇄골절이 일어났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임플란트 식립 위치는 사운드한 발치창과 동일하겠지만 골이식을 함에 있어서는 발치창의 안쪽에는 빠른 신생골의 재생을 위한 동종골, 그 바깥쪽에 contouring augmentation을 위해서는 볼륨 유지에 우수한 이종골 이식재인 AOS를 사용을 했습니다. 콜라겐 membrane OssGuide를 이용해서 시행을 했고요. 골재생을 원하는 그런 목적에 따라서 신생골 재생이냐 볼륨 유지에 따라서 적절한 골이식재의 선정이 중요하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케이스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